7을 하시고요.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을 하면 얘도 킬로볼트 암페어가 나온다. 이렇게 구해주시는 거고, 당연히 맨 밑에 있는 정류기도요. 자, 여기다 뭐를 해줍니까? 예, 곱하기 얘는 정류기는 100%니까 1을 해주고요. 그리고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내용이 저기에 나와 있는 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풀이가 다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콘센트 부하도 이런 식으로 나타냈고요. 기타 부하도 이런 식으로 나타냈으니까 자, 이렇게 같이 좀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오는 수치만 제가 밑줄 그릴게요. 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18.998이 나왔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가 0.8이 나왔으니까 요 세 개를 또 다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 세 개를 다 더하는 게 바로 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세 개를 다 더하면 이렇게 세 개를 다 더하면 48.562가 되고 48.562보다 큰 표준 용량을 선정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바로 뭐냐면 48.562로 적으시면 안 돼요. 답을. 왜? 표준 용량으로 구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표준 용량으로. 그죠? 그러면 변압기 표준 용량 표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요 표인데 요 표를 외우고 시험장 가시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어디가 걸렸냐면 요 부분이 걸린 거잖아요. 50. 그래서 15, 20, 30, 50, 75, 100 이렇게 수치적으로 좀 외워주시면 150, 200, 300, 500, 750, 1000 이런 식으로 이제 쭉쭉쭉쭉쭉 나가는데, 자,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전에서 나오는 표준 용량에 대한 기준이고요. 이게 시험장에 갔을 때 이렇게 아무 말이 없을 때는 요 기준으로 산정을 해주면 되고, 보통 문제들은 요즘 나오는 모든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표준 용량 표를 줍니다. 거기에 맞춰 가지고서 용량을 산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어찌됐든 간에 그 표가 없으니까 이렇게 표를 외워서 답을 찾아 주셔야 되는, 적어 주셔야 되는, 예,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50kVA를 선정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5번 문제입니다. 동력부하용 삼상 변압기의 표준 용량은 몇 킬로볼트 암페어가 되어야 되는지 쓰셔. 자, 여기서도 아까 제가 포인트를 뭐를 잡으라 그랬어요? 바로 이 부분이죠. 동계 전력과 하계 전력 중 큰 전력을 상용 전력과 합산하여 계산한다. 요게 포인트잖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동계와 하계 중 큰 전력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아까 저희가 여기에서 동계랑 하계 중 누가 크다 그랬어요? 바로 예, 여기 하계가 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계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변압기 용량을 구하는 식이, 우리 원래 이제 변압기 용량은 피상전력인데 보통 변압기 용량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설비 부하 용량인데 이 설비 부하 용량이 총 부하 용량입니다. 그럼 이게 만약에 단위가 킬로볼트 암페어다. 그러면 여기다 뭐를 곱해요? 예, 곱하기 수용률을 하면 요게 바로 뭐가 됩니까? 수용률 하면 요게 변압기 용량입니다. 근데 요게 이제 좀 변형이 되잖아요. 자, 설비 부하 용량이 만약에 설비 부하 용량이 단위가 킬로와트로 돼 있어요. 그죠? 이럴 경우에는 뭐로 나눠줘야 돼요? 역률, 코사인 세타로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자, 여기가 설비 용량인데 이 설비 용량이 단위가 뭐다? 킬로와트일 때는 여기를 역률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수용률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뭐를 곱합니까? 부등률을 곱합니다. 이 부등률은 지금 우리도 보시면 뭐 상용 부하, 그 다음에 하계 부하, 동계 부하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다라고 했을 때 부등률을 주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바로 우리가 그 안에서 사용하는 전용 변압기를 사용하다 보면 부등률이 주어지게 되면 그 부등률에 의해서 또 뭐를 해야 됩니까? 예, 이러한 변압기 용량을 산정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부등률이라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그런 단어가 없을 때는 항상 얘를 뭐로 본다? 1로 잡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 식이 바로 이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설비 용량을 누구하고 누구를 봤다? 상용과 하계로 봤다라는 거죠. 상용과 하계로 봤다. 그래서 상용이 얼마입니까? 저희가 상용이 26.5, 요게 상용이에요. 이 위치가 좀 반대로 됐네요. 그 다음에 하계가 52라 그랬죠? 그리고 아까 누구 동력의 수용률은 65% 잡으니까 0.65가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역률은 아까 0.7로 잡기로 했죠. 만약에 내가 이렇게 계산하지 않고 위의 식으로 계산하고 싶어. 이거로 계산하셔도 상관없어요. 이거 아까 우리 앞에서 다 구했잖아요. 그래서 앞에 어디에서 구했습니까? 여기서 다 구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요거 두 개 있죠. 요거 두 개가 바로 뭐냐면 킬로볼트 암페어잖아요. 요게 킬로볼트 암페어니까 여기에다가 수용률 곱하셔도 돼요. 이렇게 구하셔도 답 똑같이 나와요. 어차피. 예, 똑같은 계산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구하든 상관없는데 저는 풀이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그냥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얼마가 나온다? 72.892가 나오는데 얘를 표준 용량으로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또 자, 요 75, 요 75가 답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이 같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다음 문제 잠깐 볼게요. 자, 그래서 변압기 용량 각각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변압기 용량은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렇게 좀 구하는 패턴이 서로 좀 상이하게 다를 수는 있다라는 거. 뭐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 우리 이렇게 밑에 거로 구하셔도 되고 위에 거로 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나는 밑에 게 자꾸 헷갈린다 그러면 요 위에 거로 해서 기준 잡아서 구해 주셔도 이 문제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요거로.
요거로 구해주셔도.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6번 단상과 삼상 변압기 용량에서, 자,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또 나오죠. 변압기 용량에서 라는 단어. 변압기 용량을 기준으로 하여 전류계용으로 사용되는 변류기의 1차 측 정격 전류를 각각 구하시오. 자, 변류기라는 게 CT잖아요. 그러면 CT 1차 측 정격 전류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제 단상일 때와 삼상일 때를 놓고 보는 건데, 자, 아까 우리가 앞에 나왔던 뭐는, 자, 요 변압기, 우리 여기에서 나오는 4번에서 조명 콘센트형 50kVA 요놈에 대한 변압기는 단상 변압기잖아요. 그리고 동력 부하용 삼상용 변압기는 뭐다? 얘는 삼상 변압기 75kVA가 얘는 삼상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 단상일 때의 우리 전압, 단상 기준일 때의 전압과 삼상 기준일 때의 전압을 똑같이 6000V로 잡고요. 자, 대신에 이때 1차 측 전류는 단상이니까 자, 전력을 뭐로 나눈다? 전압으로 나누는데 이때 전력은 피상 전력이 돼야 되겠죠. 자, 요 식에다 그냥 그대로 대입하시면 되죠. 그럼 아까 우리 변압기 용량을 얼마로 잡는다 그랬어요? 50 킬로볼트 암페어로 잡는다 그랬죠? 곱하기 10의 3승. 그리고 요 전압은 어디 있냐면 앞쪽에 맨 처음에 읽어보시면 6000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6000을 곱해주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8.333.